네, 강프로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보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점검을 해볼 텐데, 자, 가장 중요한 점은 장 초반에 강했는데 지금은 약간 하락 전환이 돼 있다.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윗꼬리 달린 음봉, 여기까지만 보면 아직 장 끝난 건 아니지만 이런 걸 보면 뭔가 고가의 움직임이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그게 아닙니다. 최근에 시장은 굉장히 선진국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대기업단에서 하고 있는 뭐 이런 공시나 내용이나 뭐 기업 분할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부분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게 사실이지만, 실제로 지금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철저하게 모멘텀 위주로 움직이고 있고, 지금 실적보다 앞으로 좋아지는 실적에 대해서 주가가 반영하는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리가켐바이오를 봤을 때 주가가 최근에, 그쵸, 시장이 안 좋은 구간에서 강세를 보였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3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 요건 왜 그럴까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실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연평균에서 200억, 500억, 800억씩 이렇게 거의 한 연평균 한 400억에서 500억 정도의 적자를 보고 있고, 올해는 흑자 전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예요. 이건 예상치긴 하지만 여기 그렇게 뭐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니죠. 자, 그렇다 보니까 리가켐바이오를 포함해서 이런 그 바이오 기업들은 뭐 실적이 지금 좋아서 올라가는 종목은 아닙니다. 자, 근데 무엇보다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과정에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거나 이런 부분은 사실상 없습니다. 어떤 기대감이 있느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쵸, 성장률이 크게 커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바이오 기업들은 충분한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어디서 인정을 해준 거냐? 여기 대주주 그룹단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오리온이죠. 오리온에서 인수한 이유가 있겠죠. 오리온에서 거의 뭐 한 1조 원 정도의 자금을 주고 인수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기대감에 대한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기대감에 대한 부분은 ADC 항체 플랫폼 관련해서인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에로 관련된 기대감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한 기대감보다 실제 빅파마, 뭐 얀센이나 뭐 빅파마 쪽하고 계속해서 딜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라이센스 아웃보다 실제 알테오젠처럼 독점 계약으로 이끌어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점, 우리는 어떤 뭐 독점 계약으로 인해서 또는 뭐 에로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앞으로 이걸로 인해서 상승한다, 이것보다 이걸 먼저 판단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주가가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였을 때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최근에 보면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 자, 실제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62평을 하회에 있는 그런 상황에 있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4월 달에 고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3월 26일 날 거의 4월이죠. 자, 그리고 나서 쭉 하락을 했고, 여기서 하락 N자로 빠지고 있는데 이미 하락 N자의 끄트머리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 뭐가 발생해야 될까요? 장담컨대 미증시의 추가 폭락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추가 폭락이 나오기에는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기사를 보니까.
근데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이 끝입니다. 여기보다 추가적으로 무언가 악재를 반영해서 주가가 내리려면 실제 미국의 성장률을 깎아먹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트럼프의 방향하고는 맞지 않죠. 트럼프는 국가 경쟁력, 즉 성장률을 높이는 게 목적인데 여기서 빅테크의 실적을 꺾어 나가면서까지 성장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아무리 트럼프 할애비가 온다 그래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바닥 구간에 있다. 자, 그러면 바닥 구간에 있는 상황에서 시장 기준에서가 아니라 시장을 대비한 종목 기준에서 본다면 이건 철저하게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왜 고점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느냐. 제가 지금까지 ADC 플랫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이야기를 드리지 않고 있죠. 이런 부분은 주가에 녹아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좋은 부분에 대한 내용을 주가에서 계속해서 철저히 반영하면서 갈 거예요. 근데 이걸 보셔야 됩니다. SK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도 있고 한미반도체도 있고 여러 가지 반도체 종목군들이 있는데 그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고 62평을 하회했습니다. 이런 뭐가 나오겠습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물론 엔비디아의 실적 그리고 반도체 경기가 계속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고가를 넘어갈 수 있어요. 있긴 있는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된 거죠. 왜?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한미반도체까지도 상당히 시가총액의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물 저항을 받는 건 너무 당연해요. 근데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 조정을 받았었던 시장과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가 같이 조정을 받았으니까 같이 올라오겠죠. 근데 이쪽은 기술적 반등이고 이쪽은 반등이 나오는 과정에서 차익 매물을 받아 먹어야 되는 일정 부분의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되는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가켐바이오를 볼 때는 지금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소폭 정도의 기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발생한 거지 추세가 무너지거나 아니면 지금 고점이 나왔다거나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ADC 플랫폼 관련된 내용은 빅파마와의 계약건이 지금 딜 중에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리온이 뒤늦게 참가를 한 거고 원래 리가켐바이오는 레고캠바이오였습니다. 뭐 비슷한 이름이긴 하지만 이렇게 사명을 변경하면서까지 오리온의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이 함께 받고 있는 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내용이 될 수 있겠고 여기에 맞춰서 주가가 선반영하고 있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고 실제 매매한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서만 공략을 했다는 거를 볼 수 있겠죠. 삼성중공업인데, 자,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조선주를 먼저 볼게요. STX 중공업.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수익 구간이 발생하고 있고 어떻습니까? 36%씩 이렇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 실제 리가켐바이오 관련돼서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왔느냐? 6% 정도 수익 구간, 그리고 여기 돌파하는 거에 또 매수, 그리고 또 한번 매도하고, 그리고 또 돌파할 때 또 매수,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 갑니다. 이번에 조정을 받고 그리고 여기 이쪽 구간 거의 한 8만원 후반대 정도 이쪽에서의 이 반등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인데, 이건 기대감이 작용한 결과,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기대감 때문이고 기대감이 작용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보다 강한 종목군들은 당연히 기대감이 있는 종목군들이 대부분이 아니라 전부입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보는 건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의 실시간 타점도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릴 텐데, 라이브에서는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는지 기법 관련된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시장에 대한 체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와서 배우시면 되고, 자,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기대감이 작용한 종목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딱 한 종목만 더 보죠. 태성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죠. 주식시장에서 상승하는 구간에서 시세가 발생하는 건 어떤 종목이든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군들, 즉 올라가는 구간에서 봐야 되는 종목군들은 철저하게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리가켐바이오를 보면 오늘 나오는 윗꼬리는 일시적인 조정 구간에 지나지 않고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시장이 돌아서는 과정에서, 그쵸, 일시적인 차익 매물을 받아먹는 매물 소화 과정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이나 이런 부분들 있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독점 계약을 하는 게 더 중요한데, 요거를 어떻게 진행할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뭐 내용이 진행돼 봐야 알겠죠. 결과가 나와봐야 압니다. 근데 라이센스 아웃이든 독점 계약이든 이런 부분이 거의 현실화가 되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딱 하나입니다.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리고 지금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이렇게 보이고 있다는 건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 초입 구간에 들어왔다는 게 됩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뭐 집중해서 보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적에 대해서 볼 것 같았으면 리가켐바이오 보면 안 되죠. 3조짜리 기업이 어떻습니까? 지금 적자잖아요. 적자인데 3조짜리 기업이다. 이거는 기대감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한다는 게 되니까 기대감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그리고 기대감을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 가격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소통방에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이런 식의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상승하는 구간의 매매에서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점, 이런 부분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공유해드리고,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 입장 링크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즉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론적인 내용이 있겠죠. 그 부분은 여기 리가켐바이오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리가켐바이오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 2주입니다. 2주 동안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킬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리가켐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조정을 받고 있다. 근데 시장이 반등하는 과정, 그쵸? 바닥을 만드는 과정에서 약간의 이격적인 그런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한 거고, 이쪽 구간에서 내가 팔고 나가고 뭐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새롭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는 게 지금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판단할지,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모두 이해하셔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 달, 자, 이 종목도요. 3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